이거 한 장 붙이고 위에 한 장 붙이게.
네.
위에 한 장 <clears throat> 재단해야 돼, 위에.
네.
Steady, no panic. In the stillness, my spirit fly. Galaxy my thoughts so heavy, they tattoo my chest.
자, 어디?
이거 시작을 안 했어요. 똑같은.
어?
시작을 안 했어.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아, 존나 떠서 하려고 하니까 다, 다 껴버렸어.
아, 이거. 거기 그라인더 쓸어도 되나?
먹고 하자. 응, 잠깐만. 그냥 그냥 할게.
아, 필요 없어?
아니, 이따가 쓸게.
먼저 다가서지 않으면 그댄 놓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보려 했던
으치. 님 바보야. 싶어.
이십사. 오케이. 이거 잘라오고 어. 이거 화살표 위로 가게 했어.
네.
아홉 방 찍어줘.
예.
뭐야?
왜? 좀 어?
아! 뭐 했노? 이거 그냥 이거 살리고 여기 여기 위에 가라고.
응.
여기 어차피 막 여기 창 쓰거든.
아.
잘 돼?
돈 벌라요?
음. 됐나? 이천육십.
한 번만 나가주고. 근데 사장님 저 창문 아래쪽 접는 거 그거를 발코니 타일로 한다고?
응. 원래 발코니 타일로 할라 했는데.
아, 주방 앞에 발코니. 아.
근데 그럼 안 돼.
응.
오늘 못 해.
아.
우리 갖다기 천이백 갖다 가져와야 되는데 층가동에 있다.
아.
창고에 있다.
비드도 여기 먼저 했잖아.
음. 음.
이런 원리야. 여기를 걸어놓고 얘를 길게 잘라서 받쳐 짱짱하게.
음. 아, 어.
그러면 여기는 그냥 주워 얹으면 돼.
음. 아.
이사 갑시다.
그러면은
와우. 와우. 죽이네. 되면 발라주세요.
이게 나네.
네. 전화 갈겨봐, 형.
어, 돈 들었다.
전화 갈겨봐. <laughs> 돈 늘었어?
어. 이게 뭐 어디 걸까?
얼마 들어왔? 많이 들어왔나?
이, 이백이십팔만 원.
그래. 아, 이게 띄엄띄엄 들어오니까.
사 층 세로네.
세기는 이 방향대로 가, 높이가.
음.
여기서 이쪽으로 꽂으면은 얘가 낮아지는 거고, 여기서 이쪽으로 꽂으면은 얘가 올라오는 거고.
음. 음. 그러면은 아, 방향대로 맞춰진다고?
그거를 잘 활용해야 돼, 타일을 붙일 때. 그치?
아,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해야겠네.
어, 그러니까 이, 이 바닥이 온전하지 않잖아.
음.
그리고 우리가 바르는 것도 온전하지 않으니까 요거를 무조건 한쪽으로만 꽂는다 해서 이게
음. 음. 음.
형고 고무망치 주면 안 돼? 어, 이거 돌망치다. 첫날 일이 끝났습니다. 아트월. 발판에는 포세린으로 올라가지도 붙이고, 여기 여기다 포세린. 타일이 없어, 타일이.
정말 그날이 와도 나는
음.
화살표 위로 했어?
화살표 위로 했어.
오케이.
아마도. 잠깐. 에? 헷갈리는데. 어, 주영아, 이거는 따야 되나?
어. 뭐? 아니? 아니야, 막아, 막아.
이거 막아.
어. 어?
밀렸다.
얼마나 밀렸는데? 많이? 여기를 봐, 여기.
어, 어, 많이 지금 밀렸네.
됐어?
이거. 잠깐만.
더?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어.
쐐기 갔다가 응, 응.
어. 응.
미안하다.
아니.
너의 시그마.
뚝배기.
히로시 돼 있나?
네.
어, 내가 저 여긴 나나미?
너무 좋지. 네.
하하. 은지야.
네.
뭐냐?
내일 치워놔. 내일 치워. 엄마 필요해? 아니요. 필요할 줄 알았는데.
여기 정리 한번 하고 가자.
네.
여기, 예, 예, 예. 예, 복잡해.
이십삼 번 써야
아니, 어차피 여기까지 올라온다는 게. 그러니까 여기 떠도 상관없어.
아, 아, 그냥.
응.
아, 예.
일단은 저 발코니 타일로 여기만 할 거야. 여, 여기는 검은색.
어, 어,
근데 나는 이렇게 원장으로 봐놨어.
어,
근데 그 선생 의견인데 여기를 지금 높이가 여기에 맞출 거거든?
어,
이 높이에? 그러면은 타일이 이렇게 걸리잖아.
어.
여기 허공이고.
연- 연진해라고?
어. 여기도 노출은 여기밖에 안 될 거예요, 원래는. 근데 다 붙여달래요.
음. 오십삼 점 오십사?
여기 비드를 댈 때는 여기가 지금 이제 벽지 도배가 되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 지금 끝스라에서 한 이 밀리미터 정도 튀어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음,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비드 두께를.
음.
백살이랑 육백짜리 하나 좀
존나미 존나미.